안녕하세요, 칸비입니다. 오늘은 만화책 다꾸 한번 해볼 건데요. 이거 좀 유행인 것 같다고, 유행인 것 같더라고요. 만화책으로 다꾸하는 거. 그래가지고 그 보수동책방골목 거기 가가지고 두 권 사왔어요. 되게 마음에 들어. 둘 중에 뭐 할까 고민했는데 어, 제 다꾸 친구분이신 모퉁이님이 이게 좀 더 저 같다고 추천해 주셔가지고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. 요거는 처음 보는 만화인데 그 유튜브 보니까는 이걸로 다꾸하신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. 인기가 있는 만화인가 봐요. 이것도 되게 귀여워요. 약간 내용이 좀 그 다꾸해주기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그냥 예쁜 것보다 그 내용 있는 다꾸 좋아하잖아요. 제 내용과 맞는 거. 그래서 이거 좀 찰떡이긴 한데 이번에는 요거 한번 해볼게요. 요거 그림체가 진짜 예뻐요. 이거 봐요. 헉, 너무 예뻐. 공주님 같죠? 너무 예쁘죠? 이 여자 주인공이 너무 예쁘고, 근데 좀 내용이 이상해요. 그 이 할아버지가 무슨 기계를 만들어서 뭘 쓰, 쓰고 나니까 얘네 둘이 몸이 바뀌거든요. 시크릿 가든처럼. 근데 막 그럼 얘가 남자애가 얘 몸에 들어가 있잖아요. 막 샤워하면서 몸 보고 싶어 하고 <laughs> 약간 좀 변태스러운 부분이 많아. 너무 웃겨. 이런 거 보여줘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봐봐요. 이런 것도 있어요. <laughs> 진짜 웃겨. 어차피 빤스 입고는 있는 거니까 보여줘도 괜찮겠지? 이거 좀 설레는 장면이긴 한데 아, 전 약간 장발 안경 캐릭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안 설레. 근데 저 대충 훑어본 거라서 내용 사실 잘 몰라요. <laughs> 헤헤. 글성 이거 너무 예쁘다. 제일 예뻤던 이 장면을 넣고 싶은데 그러기는 제 다이어리가 에이식스라서 좀 작은 것 같아서 이건 못 넣을 것 같아요. 나중에 에이파이브 사면 저걸 써줄게요. 이거 예쁘다. 이거 넣을래. 칼이 있나 한번 봐야겠다. 완전히 위협적인 칼이 있네. 아, 근데 이거 너무 더러워서 한번 닦아야겠다. 손도 더러워지는 것 같아. 그리고 이 책은 두 권에 오천 원에 샀어요. 나쁘지 않죠? 헌책방 골목 부산에 오실 일 있으면 한번 가보세요. 아, 이거 껍데기네? 한번 벗겨볼까요? 아, 있는 게 더 예쁘다. 너무 더러워서 벗기려고 했는데 있는 게 더 예뻐. 그냥 이거 두 장에 있는 걸로만 최대한 해가지고 해볼게요. 다이어리도 꺼내고 가보자고.
아까 처음으로 골랐던 이 컷.
이것도 예쁘죠? 이것도 자를까? 글 쓸 공간이 하나도 없는 거 아니야? 이것도 귀엽다. 남자애들이 여자애를 좋아하는 모습 이런 거 아닐까요? 만화책 다꾸 재밌을 것 같아. 이거 좀 괜찮게 완성되면은 거기 책방 골목 다시 또 갔다 와야겠어요. 진짜 너무 예쁘고 그냥 완전 스티커 북인데? <laughs> 그냥 골목 제일 처음에 있던 가게가 살짝 대충 봤는데 바로 이렇게 괜찮은 만화책을 건졌어. 바로. 완전 럭키. 근데 얘도 귀엽다. 와, 두 장에 완전 컷이 천지냐 천지. 이거 진심이야? 이런 것도 그냥 텍스트로 써도 괜찮을 듯. 움찔 이것도 귀엽다. 이 수심에 찬 얘 얼굴도 귀여워서 잘라서 다음에 써줄게요. 무슨 일 있니? 이것도 좋다. 뭔가 얘네들도 괜찮은데? <laughs> 아니 그냥 한 장에서 넘쳐나네 넘쳐나. 그치만 이젠 더 이상. 엄마 아빠 아키라는 어른이 되었답니다. 여기도 잘라주고. 이것도 좀 뭔가 귀여운데 둘 중에 뭐가 나을지 모르겠네. 흠냐냐 흠냐냐. 얘 모습이 더 귀여워서 얘를 가질래요. 얘는 이렇게 잘라줄게요. 그냥 이 느낌 그대로. 이 느낌 그대로가 뭔 소리야.
속지는 어떤 걸 써주면 좋을까나. 아, 뭔가 여기다가 해줘 볼게요. 요거 귀엽죠? 순정 만화 다꾸 시작해볼게요. 얘가 외인이거든요. 진짜 봐도 봐도 예쁘다 얘. 어쩜 이렇게 예쁜 캐릭터가 다 있나? 뒤에다가 붙여줘야겠다. 그리고 내용은 오늘 다꾸를 해줄 거예요. 이거 새로 산 건 마테인데 너무 귀여워. 뭐 타공당하기 싫어서 여기에 얘를 위치해주고, 아, 삼각관계로 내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빨리 와. 곧 갈 테니까 먼저 가. 지금 얘가 이렇게 질투하는 거예요. 질투. 음, 뭔가 안 어울리지 않나? 이거 아닌 것 같고 짤 다시 찾아올게요. 근데 이 부분도 예쁘고 이 부분도 멋있네. 근데 이 내용이 안 맞아서 그냥 이 두 부분을 살리고 이 얼굴을 여기다가 넣을게요. 이게 뭔가 분위기가 괜찮은 분위기인 상황이면 몇 컷이나 좋은 짤이 나와서 이 양면으로 있으니까 좋은 컷을 버려야 되는 부분이 생겨서 좀 슬프네요. 나 양면 싫어한다고. 근데 만화책은 어쩔 수 없지. 만화책은 보라고 나온 거지 스티커 붙이라고 나온 게 아니니까.
남주, 남준지 뭔지도 참 잘생겼네. 이게 한 권이 끝이 아니니까 내용이 지금 제대로 진행이 안 되고 있는 건가? 지금 이 책에서는 얘네 둘이 잘 돼야 되는 것 같은데 얘는 지금 얘랑 사귀고 있고요. 얘도 아까 그 장발남이랑 계속 엮이고 있어요. 마음에 안 든다고. 완전 내용을 창조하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내가. 이거는 지금 얘 모습을 힐끔 봤는데 완전히 빠져버린 그런 느낌이는데 칸이 안 맞으니까 얘 살짝 잘라볼까요? 여기랑 여기도 뭔가 두 개가 아야 들어가야 할 것 같은데 두 장 가지고 하는 거는 나의 오산이었다. 더 찾아올게요. 얘는 계속 왜 이런 표정인 거지? 여기도 이러고 있어. 점점점. 먼저 붙여볼까요? 벌써 예쁘죠? 난리죠? 막 미쳤죠? 이렇게 여기 잘라줄게요. 짜잔! 어때요? 예뻐요? 이제 스티커를 좀 붙여볼까요? 하트 같은 거 좀 붙여주죠. 미친. 난 이백 퍼센트 좋아해. Marry me. 이 여자애는 이제 자기 세상이 무너졌대요. 아, 불쌍해라. 이제 이 여자애는 포기하는 겁니다. Just 기절. 아이고. 날짜 써줄게요. 핑크 하늘 둘, 둘 다 있어서 섞어서 쓸게요. 예. 며칠이냐 오늘? 십칠 일이구만요. 음, 나쁘지 않은 듯? 펄리 버튼 거 몇 개 붙이고 마무리할게요. 괜찮, 괜찮, 괜찮. 다 끝났어요. 너무 마음에 들죠? 글은 이걸로 쓸 거예요. 이거 뭐냐면 다이소 만년필이거든요. 어머, 이거 왜 잉크가 다 튀어나와 있어? 만년필 무섭네.
느낌이 되게 좋아요. 좀 두껍게 나오기는 한데 추천드립니다. 천 원인데 이거 볼펜 한번 좀 진하게 나오는 거 좋아하시는 분은 다이소에서 한번 사보세요. 다이소 만년필 추천. 글 쓰고 올게요. 짜잔! 완성! 여기 좀 잘라주고 마무리할게요. 근데 뒤에 이게 엄청 비치네요. 이건 좀 슬프네. 솔직히 안 붙여도 될 것 같은데 몇 개만 붙여볼게요. 너무 티도 안 난다. 안 붙일래. 여기 좀 모자란 것 같아서 뭐 하나 붙일까요? 됐다. 찐 완성! 전 진짜 마음에 들어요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. 만화책 다꾸 너무너무 추천이에요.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. 이 만화책 지금 너무 예쁘죠? 혹시 이 만화책을 원하시는 분은 제목이 나와, 그, 나와 그녀의 엑스엑스엑스고요. 어, 작가님 이름은 아이 모리나가인 것 같네요. 금단의 러브게임? 무엇? <laughs> 근데 원래도 삼천오백 원인데 이천오백 원이면 그렇게 막 싸게 파는 건 아닌 것 같기도. 아무튼 너무 추천입니다. 바이바이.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.